안녕하세요, 골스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십만 원대 저가 라인업 드라이버와 음, 사십만 원대 고가 라인업 드라이버의 비교 시타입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두 드라이버는 드라이버의 명가로 불리는 테일러메이드의 어, 이천십칠 년 시월 출시 버전인 이십만 원대 드라이버 rbz black과 이천십팔 년 삼월 출시 버전인 사십만 원대 드라이버 엠포입니다. 두 드라이버 모두 어, 체적은 사백육십 씨씨로 동일하지만 각 부분별로 보시면 확실한 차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우선 rbz black의 솔에는 스피드 포켓이 들어가 있고 엠포의 솔에는 hammerhead 슬롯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페이스면을 보시면 rbz black의 페이스는 일반적인 육사 티타늄 페이스가 적용되어 있고 엠포의 경우에는 구일일 티타늄 트위스트 페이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눈으로 볼 땐 전혀 구분이 되지 않는데요. 음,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 크라운 부분을 보시면 rbz black은 무광 블랙 티타늄 크라운이 적용되어 있고 엠포의 경우에는 카본 크라운이 적용되어 있어서 아마도 이 부분에서 타구감과 타구음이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저희가 두 클럽을 비교 시타해보고 과연 어떤 드라이버가 가성비가 뛰어난지, 어떤 드라이버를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m4 드라이버부터 한번 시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엠포는 저번에도 시타를 했고서서.
네, 엠포는 네. 그래서 엠포는 여러 번 시타하지 않고 한 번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네, 엠포는 저희가 저번에 시타기 영상도 올렸고 저희가 항상 치고 있는 클럽이기 때문에 네. 네, 여러분 그러면 제가 rbz black 드라이버 한번 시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good shot.
어, 근데 임팩트 느낌이 엠포를 치다가 치니까 그런지는 몰라도 확실히 엠포보다는
Ready.
타구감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Good shot. 타구 소리는 좀 가볍게 느껴지긴 하는데.
네, 확실히 엠포에 비해서 헤드도 좀 가벼운 느낌이 확실히 들고 타구감도 조금 가벼운 느낌이네요.
Ready.
네, 그러면 이번엔 m4 한번 시타해 보도록 하시죠.
아우, good shot. 잘 치시네요. 와, 비거리도 꽤 잘 나오셨는데요.
네.
네, 그럼 이번엔 rbz black 한번 쳐보시죠. 오, 엠포에 비해서 느낌이 어떠신가요?
음, 너무 샤프트가,
똑같은 stock S 샤프트인데도 차이가 조금, 네,
네, 저는 좀 많이,
무른 느낌?
네,
똑같은 아시아 스펙 S인데도 확실히 임팩트 때 타구 음도 많이 틀린데 타구감도 많이 틀리시죠?
네. 이건 좀 뭔가 딱딱한 느낌?
네.
자, 이번엔 제가 한번 엠포를 쳐보겠습니다. 엠포는 저번에 제가 한번 쳐봤기 때문에 느낌은 대강 잘 알고 있긴 해, 하거든요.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 good shot.
아, 헤드가 살짝 덜 돌긴 했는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게 맞았습니다. 비거리 손실이 살짝 있긴 한데,
엠포 드라이버와 rbz black 드라이버의 Ready. 자세한 차이는 저희가 마지막 총평 때 또다시 이야기 드리도록 하는 걸로 하죠.
아, 이번에는 알비지 투어를 한번 쳐보는데요.
알비지 투어 한
일단 딱 봤을 때는 음, 글쎄요, 엠포보다 살짝 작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살짝 헤드도 가벼운 것, 가벼운 느낌이긴 한데요.
rbz black 드라이버.
와우, 타이밍 잡기 좀 어렵네요.
확실히 느낌 탓인지는 몰라도 엠포의 관용성이 더 좋다는 느낌이 들긴 하네요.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우,
이번에도 느낌은 엄청 잘 맞은 느낌이었는데 타이밍을 맞추기가 어렵네요. 좀 가볍다고 해야 되나요?
저희가 시타를 해봤는데, 어, <laughs> 여러분들에게 저희는, 어, 이십만 원대 드라이버를 추천드리고 싶었지만 확실히 시타를 해보니까 네, 확실히 왜 더 비싼 가격을 주고 더 비싼 드라이버를 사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느낌이.
엠포가 확실히 맞아나가는 임팩트 느낌도 묵직해서 괜찮았고, 타구 음도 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좀 rbz black은 좀 가벼운 소리가 좀 났었고, 네.
맞습니다. 타고 소리도 그렇고, 그리고 헤드 느끼기에도 타이밍 맞추기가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려워서.
관용성 측면에서도 확실히 엠포가 사실 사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면 퍼터가, 퍼터 하나를 더 사느냐 못 사느냐의 가격이어서 어, 추천드리고 싶었었는데 저희는 굉장히 이 아이, 이 알비지 드라이버를 추천드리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시타를 해봤는데, 와, 막상 두 드라이버를 동시에 시타를 해보니까 확실히 m4 드라이버가 더 좋다고.
<laughs> 그렇죠. 차이가 좀 나긴 하네요.
네, 확실히, 네.
그래도 어 뭐 가격 측면에서 좀 고려를 해본다면 나쁘진 않은 채긴 한데, 아무래도 좀 고가인 채와 함께 사용하다 보니까 좀 느낌이 아무래도 좀 부족한 느낌이 있지 않나.
음. 역시 네, 조금 비싼 드라이버가 더 좋다는 게 저희의 결론이 되겠네요. 아쉽지만 저희의 결론이 그렇게 되겠네요. 관용성 측면에서도 엠포가 괜찮았으니까 어, 엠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이 가격대면 m4 중고도 못 사기, 네, 조금 더 더 하셔서 m4 중고라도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좋으실 거라고 저희는 생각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